충남 모바일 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신문과 충남 모바일 방송이 공동으로 유월 사일 실시되는 지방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충남도의원 예비 후보로부터 충남의 미래에 대해 견해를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 시간에는 천안 쌍용 일 동, 삼 동과 불당동을 아우르는 천안 제팔 선거구에 나서는 김장옥 예비 후보로부터 충남의 비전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장옥 예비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는 유월에 치러지는 충남도의원 선거에 출마를 결정하시고 예비 후보 등록을 하셨는데 출마하게 된 동기를 좀 말씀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어, 사 년 의정 활동을 하면서 정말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충청남도라는 지역이 어, 정말로 그 도시와 농촌의 복합 도시이면서도 어, 골고루 균형적인 발달이 많이 다른 것을 찾았습니다. 쌍용 일 동, 삼 동, 불당동만 해도 정말 지역 차이가 많다는 것을 요즘 지역구 다니면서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정말로 필요한 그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서민들을 찾아가서 실질적인 복지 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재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 년간 이제 의정활동을 하셨고 그동안 이제 또 보고 느낀 지역구의 문제점이 이제 있을 텐데 그 후보자님 입장에서 어, 말씀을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예, 그동안은 그 충남 전반적인 입장에서 볼 때, 어, 실질적인 복지 해결 방안이 꼭 필요한 예산이 제대로 쓰여지는지 이런 부분을 소득 간의 격차라든지 소외계층의 문제 이런 부분을 넓게 살필 수가 있었는데요.
어, 현역 도의원으로 다시 출마하게 되었을 때는 그 지역구를 놓고 보았을 때 어, 쌍용 일 동, 삼 동 그리고 불당동은 특히 아파트 밀집 지역입니다. 이런 아파트 밀집 지역이다 보니까 이곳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 가장 어, 많은 분들이 소망하는 분들은 소통에 대한 문제를 많이 지적을 하셨고요. 그리고 도시 환경에 대한 그러한 건의들을 참 많이 하셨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복지나 문화예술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은 이제는 우리 주민 곁으로 이런 문화, 복지, 환경 이런 부분이 찾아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실질적으로 우리 서민들층으로 다가가서 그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것이 가장 큰 현안의 사업이자 어, 어떤 문제점을 제가 아, 찾고 그것을 위하여 노력할 것입니다.
예, 우리 이제 김장옥 예비 후보님께서 그 소통의 문제, 그리고 문화복지, 환경, 교통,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부터 쌍용 일 동, 삼 동, 불당동의 문제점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이 있는지 해결 방안을 좀 한번 말씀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 아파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주민들 간에 소통을 하고 싶은데 그 소통을 할 수 있는 어, 방안이 어, 마땅치가 않다 이런 제안을 했어요. 그래서 지역 공동체로서 어, 찾아가는 문화예술 지원 차량을 이용한다면은 그들 아파트 또는 소외계층, 노인정, 복지관, 그리고 지역 아동센터 이런 곳에 함께 모여서 소통을 하고 또 대화도 하고 즐기고 할 수 있는 그런 문화의 공간을 충분히 마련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젊은 엄마들 같은 경우는 공동육아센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 아파트별로 그 빈 상가 아니면은 단지 내에 있는 그런 시설들을 활용을 한다면은 충분히 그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김장옥 충남도의원 예비 후보께서 한 문제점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말씀해 주셨는데 어쨌든 도의원으로 꼭 당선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도의원으로 당선되신다면 이미 이제 사 년간 도의원 활동을 하셨고요.
예, 예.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예, 현장을 다니면서 지역 주민들과 소통을 하면서 가장 많은 생각을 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은 어르신들 연령층이 이제 백수 시대가 오면서 노후가 점점 더 길어진다고 보고 있는데 어르신들 일자리 문제라든지 그런 부분, 또 어르신들이 문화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소규모의 어떠한 그 운동이라도 함께 참여하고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좀 더 다양하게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넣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이 출산율 부분에서도 젊은 엄마들이 소망하는 어느 지역은 영어 도서관을 지어달라고 하지만 사실은 어느 지역은 아이 맡길 여유조차 없는 그러한 차이가 많이 있거든요. 원하는 곳을 다 할 수는 없지만 생활을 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고 또 젊은 엄마들이 육아 문제로 인하여 직장을 그만둔다거나 이런 일이 없도록 뭐 육아 사랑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만들어서 좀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좀 해주고 싶습니다.
끝으로 우리 유권자와 지역 구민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씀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늘 이야기하는 우리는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어려운 소수의 약자의 편에서 일을 한다는 말은 참 쉽게 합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들은 직접 찾아가서 발로 뛰어 찾아보지 않으면은 사실은 그냥 말뿐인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본 의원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그 성심을 다하여 우리 시민들께 찾아가 그러한 역할을 하고 어려운 점, 불편한 점을 찾아서 적극적인 자세로 우리 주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멋진 의원이 되고 싶습니다.
네, 지금 이 시간 충청남도 도의원 예비 후보로 천안 쌍용 일 동, 삼 동 그리고 불당동을 아우르는 팔 선거구에 출마하신 김장옥 의원님으로부터 천안의 복지와 문화, 찾아가는 도의원으로 역할을 하고 싶다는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충남 모바일 방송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